자, 여러분, 정약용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조선 최고의 개혁가? 뭐 그런 이미지겠죠. 그런데요, 만약 그 정약용이 사실은 신분차별을 옹호했다면 좀 충격적이지 않으세요? 최근에 정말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연구가 하나 나왔는데 바로 이 충격적인 역설의 열쇠를 우리 손에 쥐어줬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 질문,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어떻게 그토록 시대를 앞서갔던 진보적인 학자가 동시에 사회계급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할 수 있었을까요? 이 모순을 푸는 것, 이게 바로 정약용이라는 인물을 제대로 이해하는 첫걸음입니다.
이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서요. 먼저 그의 완전히 다른 두 얼굴을 한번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엔 그가 살았던 혼란의 시대로 직접 들어가 볼 겁니다. 그리고 그가 내놓은 해법은 뭔지, 마지막으로 이 모든 모순이 어떻게 하나로 딱 맞아떨어지는지 확인해 보시죠.
네, 첫 번째 파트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정약용, 그러니까 능력주의자 정약용부터 한번 만나보시죠. 그의 말을 보면 생각이 아주 명확해 보입니다. 서민의 자식이라도 공부 열심히 하면 높은 벼슬을 줘야 한다. 크, 출신이 아니라 능력으로 사람을 쓰자는 거잖아요. 완벽한 능력주의자, 시대를 앞서간 혁신가처럼 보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얼마 뒤엔 전혀 다른 주장을 합니다. 혈통에는 귀하고 천한 게 있으니 등급을 나눠야 한다. 심지어 귀족을 대우 안 해주면 풍속이 무너진다고까지 해요. 아니, 잠깐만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방금 전 그 사람이랑 같은 사람 맞나요? 진짜 한 사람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는 믿기지가 않죠. 이 엄청난 모순의 답은요, 그의 머릿속이 아니라 그가 발딛고 살았던 시대에 있습니다. 모든 게 무너져 내리던 혼돈의 시대, 조선 후기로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당시 조선은요, 한마디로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 인구는 오마막 늘어나고 사회는 복잡해지면서 기존의 신분제는 힘을 잃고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었죠. 사회 곳곳은 부패로 곪아 터지고 있었고 뭐가 옳고 그른지에 대한 가치관마저 완전히 뒤죽박죽이 된 상태였습니다.
이 혼란 속에서 두 종류의 엘리트가 아주 격렬하게 부딪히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혈통에 기반한 전통 귀족, 바로 족이고요. 다른 하나는 돈과 인맥으로 권력을 꽉 쥔 신흥 세력, 세였습니다. 정약용의 눈에는 힘 빠진 전통 귀족보다 이 부패한 신흥 세력이야말로 사회를 망가뜨리는 훨씬 더 위험한 존재로 보였던 겁니다.
그렇다면 정약용은 이 무너져가는 사회를 구하기 위해서 어떤 처방을 내렸을까요? 그가 꺼내든 비장의 카드가 바로 예치라는 겁니다.
예치라는 게 뭐 예의 바르게 살자 같은 뜬구름 잡는 얘기가 절대 아니에요. 각자 역할과 지위에 맞는 사회적 규칙, 제도를 아주 명확하게 세워서 혼란에 빠진 사회 전체의 질서를 바로 세우자는 굉장히 현실적이고 강력한 통치 시스템이었던 거죠.
이런 생각은 옛날 철학자 순자에게서 큰 영향을 받았어요. 논리가 아주 간단하고 명쾌하죠. 인간의 욕망을 그냥 내버려 두면 끝없이 싸우고 결국 다 같이 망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예라는 사회적 시스템으로 기준과 한계를 정해야만 모두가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정약용은 바로 이 논리를 당시 조선에 적용하고 싶었던 거고요.
자, 이제 우리는 그가 어떤 시대에 살았는지, 그리고 어떤 철학적 도구를 손에 쥐고 있었는지 알게 됐습니다. 이제 다시 맨 처음에 그 역설적인 질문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정약용이 생각한 이상적인 지도자, 그러니까 귀한 사람은 결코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관직, 혈통, 학문, 그리고 실질적인 통치 능력, 이 네 가지 요소가 아주 복잡하게 얽혀서 끊임없이 부딪히고 있었던 거죠.
그의 능력주의적인 면모는 여기서 아주 날카롭게 드러나요. 아무리 좋은 가문에서 태어났다고 해도 세금 장부 하나 제대로 못 보고 백성을 다스릴 실질적인 능력이 없다면 그건 지배자가 아니라 그냥 평범한 백성일 뿐이라고 아주 강하게 비판합니다. 그에게 혈통만으로는 절대 절대 충분하지 않았던 겁니다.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건축가의 딜레마라는 비유가 이 모든 걸 설명해줘요. 한번 상상해보세요. 정약용은 능력주의라는 아주 이상적인 멋진 건물을 짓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당장 눈앞에서 부패한 신흥 세력, 세 때문에 사회 전체가 와르르 무너지게 생긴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은 전통 귀족, 족이라는 그래도 검증되고 단단한 자재를 얼른 가져와서 임시 버팀목으로라도 세워서 당장의 붕괴부터 막아야 하지 않겠어요? 바로 그거였던 겁니다.
결국 그가 신분제를 옹호했던 건 이상을 버린 타협이 아니었던 겁니다. 눈앞에 더 큰 재앙, 그러니까 부패한 신흥 세력이 나라를 통째로 집어삼키는 걸 막기 위한 처절한 현실주의자의 전략적인 선택이었던 거죠. 최선이 아니라 차악을 택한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정약용 사상이 우리에게 던지는 진짜 의미가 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정약용은 진보다, 보수다 이런 단순한 틀에 가둘 수 있는 인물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치, 즉 사회질서 확립을 최우선 목표로 삼았고 이상과 현실이라는 그 거대한 틈 사이에서 그 누구보다 치열하게 고민했던 위대한 현실주의자였던 거죠.
자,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지금 수백 년 전 사람의 이런 복잡한 속마음을 어떻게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오늘 우리가 들여다본 이 연구, 백광열 박사의 연구 덕분입니다. 이게 정말 대단한 게 그냥 책 몇 권 읽고 쓴 게 아니에요. 직접 들어보세요. 무려 사만 건의 인물 자료를 일일이 다 집어넣고 분석했답니다. 심지어 이름조차 희미한 여성들의 기록 이만 건까지 추가해서요. 이렇게 방대한 데이터를 통해서 당시의 사회 경제적 배경 속에서 정약용의 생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입체적으로 재구성해낸 거죠. 이건 정말 그냥 추측이 아니라 데이터가 보여주는 증거에 가까운 겁니다. 이런 압도적인 노력이 있었기에 우리는 비로소 그의 진짜 고민을 마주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정약용의 딜레마는 시대를 넘어서 오늘 우리에게도 아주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이상이 혼란스러운 현실과 꽝 하고 부딪힐 때 현실을 똑바로 보는 것은 그저 이상을 포기하는 비겁한 타협일까요? 아니면 더 큰 파국을 막기 위한 필수적인 용기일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입니다.